From the golden dunes of Gaia, I'll be following you for the ride. I know that these days I've been messing with you like a countless straight out my girl.
다 왔어.
너무 맛있는 거를 점심부터 먹는다고? <laughs>
아마 윤종신이 한 걸걸?
윤종신이 하는 데라고? 새벽에 타령한 고기파이.
면이 신기해.
라구면. 핑클레이. 음, 진짜 할머니 집인데? 약간 근데 이거 너무 동그랗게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아니, 딱이.
나 가로가 더 긴데 지금? 오늘 신발 소개해줘. 오늘의 new item.
내 거?
어.
나는 오늘의 아이템.
<laughs> 여기 빨개진 거 개웃긴데? <laughs>
나이키랑 슈프림에서 이번에 콜라보야.
멋있어. 그냥 남의 집 앞이잖아. 여기에 케이크가 있다고? 오늘 대체 어디 가는 거야? 오. 이 앞에서 봤을 때는 약간 근데 이제 내가 뒤돌았을 때가 요런 아니야? 잠옷이야? 별로야? 잠옷이야?
귀여워. 오만 이천 원.
음. 구십구 퍼센트. 오늘 책 많이 보네. 근데 소득은 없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약간 이런 유리 화분. 이런 유리 화분이 안에 얼마나 물 젖었는지 볼 수 있어. 너무 귀엽다. 여긴 찍어도 되겠지?
당연히 돼.
저 유리 화분 너무 예뻐.
와, 좀 비싼데? <laughs> 나 저거 사고 싶었는데 저거 맞당겨요. 어, 이렇게 약간. 뭔지 알지? 왜냐면 식물이 바닥에 있으면 좀 잘 안 보이니까.
드실 때는 한 입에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귀엽잖아. <laughs>
바게트와 먼저 마셔주세요.
진짜 맛있어.
지역 오렌지 와인들이 클래식한 걸로 되게 유명해요. 근데 이 친구는 클래식한 느낌은 아니고 되게 펑키한 느낌이에요.
거의 뭐 불꽃놀이인데 이거? 너가 불어.
이성을 유혹할 만한 그런 텍스처가 들어가 있어요.
페스티벌 가요. 저희는 인천으로 가요. 음.
사랑과 평화. Love and peace.
그래서 아, 귀엽다.
응.
여기 타투 하나 더 해야겠어, 아무래도. 안 돼, 안 돼. <laughs> 아파? 거의 박재범 비스무리하겐 됐다. 야, 내 인생 첫 낭패다. <laughs> 다신 안 올지. <laughs> 팔이 가슴 하나 달라지는 거야? 되게 신기하다. 사랑이 진흙탕이야. 와우. 개피곤. 아니 그 방향제, 개 모양 방향제 저거 유행하는 거야?
응.
이거?
어.
아유, 송이 세리가 있는데 특별하게 아빠가 아빠가 특별하게 쏘는 거야.
육만 원?
처음이야.
아침에 삼겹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아, 열한 시도 안 됐어.
자, 일단 여러 가지 먹어. 개 맛있지? 여러 가지 먹어보고 선택해.
대박이다.
음, 빨리, 빨리 찍어.
응, 동영상 찍고 있어, 아빠.
아, 진짜? 아, 우리도 물이 많은데?
이거 물레. 아이, 그건 비냉이야. 엄마 거야.
하나만 먹게, 하나만. 이게 뭐야? 위에 올라가 있는 거?
귀엽지? 그냥 귀여워서 시켰어.
똥. 아, 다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먹잖아, 이거는. 하루에도 세 잔씩 먹는 거야. 이런 데 와서 먹어야지. 그래.
여기
이걸 찍어. 응? 아직 안 됐어, 색깔이. 좀 이따가.
나 용량 없으니까 빨리 들어가.
There's a lot to see, a lot to do.
아, 아름다우세요.
Recently I've realized I like doing it all with you. Take my hand, twirl me around.
너무 예쁘지?
선 넘었다.
너무 예쁜데? 완전 바다 해수욕장 그림인.
무슨 예수 내려올 것 같아.
너 생각해보면 하나가 나왔네.
Oh, well, you told me from the start that you got a problem with your heart.
엄마 나무까지 왜 들고 있어?
But these rose-colored glasses do wonders when there's a spark.
엄마만 옥수수 좋아한다니까?
<laughs>
어머, 이런 것도 나와?
자, 빈 그릇 줘봐.
음, 엄마의 특제 비밀 소, 소스 이렇게.
그냥 고추 왕창 넣은 거 같아.
아니, 고추하고 쌈장을 섞으라고 이렇게.
응. 아, 안 가시는 거 너무 많아.
원래 하나씩 먹는 거야?
어, 근데 엄청 싱싱하게 생겼다. 버섯 좀 안 귀여운데?
그것도 그렇고 저 오른손에 있는 버섯이 너무 괴로워.
차차차차차.
하나로 있거든?
어.
저 과자나 술 사가자, 저기서.
아니, 근데 그 안에 마트가 있어. 아, 대박이다. 위에 다 송이, 그거, 송이 거네?
너무 웃겨. 닭강정으로 빌딩 지었다고 자랑해.
그러니까.
맞네.
대박이다.
진짜 말랑해.
어떡해? 얘 어떡해? 얘 색깔 뭐야? 왜 이렇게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태닝해서 그래, 태닝해서. <laughs>
여기 갈라지는 거 봐. 아니, 이게 뭐.
전완근.
<laughs> 야, 이거 살이잖아, 이거. 우와, 그 카메라 안 담기는데 어떡해. <laughs> 그냥 지저분해 보이는데 어떡해. 왜, 왜, 그래, 왜 오 분, 육 분 했는데 만 원 넘게 나오냐고.
기본, 기본 요금 왜 이래? 이천 원이 나오냐.
아,
진짜 좁은데?
와, 장판이다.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물어봐야 돼.
진짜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걸리는 거 먹어. 켜져.
나 근데 오만 원권밖에 없는데?
얘는 오감자 뭐 이천오백 원이야?
진짜. 근데 큰 거잖아.
이거 근데 크잖아.
아, 뭐야. <laughs> 걔 몇 걸음 못 간대. 어떻게 저렇게 가자미를 하나 줄 수가 있지? 이게 베스트래. 개웃겨, 너 써봐. <laughs> 야, 카페 완전 쾌적하다, 근데. <laughs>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Just a moment ago, been on the perfectly go, kept following bird's eye view.
와, 짓는데 돈 많이 들었겠는데? 와.
아, 근데 뭐야? 대박.
사진으로 다 안 담.
와. 내가 살면서 이렇게 좋은 숙소에 와보다니. 우리 테라스도 있어.
와, 야, 너무 너무 좋은데?
대박이다. 우리, 아니, 진짜 우리 집이 화장실만 해. <laughs> 와우.
검사.
너무 좋다. 돈 열심히 벌어야겠다, 그치?
어.
아, 헐, 여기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나 봐. 유후.
Summertime is near.
어때? 나 어때?
Skies are getting clear.
예뻐.
You see,
뭐야?
everything just seems alright, but still
<laughs> 와, 지금 딱 시간이, 우와,
alone. All is pretty rare.
어쩜 이렇게 높이 지었대? 오늘의 두 번째 데일리룩. 짜자잔. 소방관 룩. 이거 너도 맞을걸? 완전 편해. 어떻게 너무 작아. 레오 삼분의 일. 아주? 노랑아! 응?
응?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저기 푸들이.
<laughs>
어머, 귀여워. 이거는 나를 찍을 게 아니라, 우와, 어떻게 버스 풍경이 이럴 수 있지? 대박이다. 다 포장마차 같은 건가 봐.
어, 포차.
여기서 먹으면 낭만 조지겠는데?
그러니까.
한 번에.
여기 있다, 저기.
여기 무슨 거리라고?
여기가
잎새주 먹을걸.
다음 건 있을 수 없어요.
<laughs> 까, 까자마자 후회하기. 일단 내 생각엔 맨 밑에 깻잎 하나 깔아야 되고, 김치, 삼겹살, 관자, 콩나물이랑 낙지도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 근데 나 잘 쌌지? 김치 하나 넣었지? 진짜 하나만 넣어요.
완전 짜?
짠.
너무 귀엽다. 보는 게 더 예쁠 수도. 이런 바이킹이 있었어. 되게 어린이 바이킹. 얼마나 무서울까 전화할 때는. <laughs> 죽을라 그러네. <laughs> 진짜 뭔가 여수에 있는 옆에 있는 가게들이랑 너무 분위기가 다른데?
맞아.
어떡해, 맛있겠다. 이거 삼 인분인가 봐. 숟가락 세 개 줬네.
그러네. 그래, 우리는 맞지. 그래, 맞아요.
여수 왔으니까 잎새주, 그리고 언제나 저의 최애 안주 김치 수제비, 그리고 여러분 길 가다가 미트파이 있으면 꼭 한번 먹어보세요. 너무 숙소가 좋아. 날씨도 너무 좋다, 그치? 오늘의 체크아웃 데일리룩.
그걸 찾아보긴 했었는데.
아, 너무 좋아요. 와, view 개쩐다.
<laughs> 여기 여수 다 보인다, 여기서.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앉아서 보면 여수 약간 내꺼 느낌. 헐, 소금빵 있어. 어제 밤에 갔어야 되는데, 그치? 와, 대박이다. 어제 밤에 왜 안 왔지?
어, 자기.
딱 선글라스를 써줘야 되는 햇빛이 보이네. 그래.
물어봐 놓고 그냥 자기 거 고르기.
아니, 각자 하나 먹는 거지. 와, 우리 진짜 부자 된 것 같아, 그치?
진짜 부자가 돼야 할 이유가 생겼.
<laughs> 와, 진짜 레트로야. 너 대박이다. 잘 있어, 여수야. 안녕. <laughs> 다 울고 있어.
이번에도 나오셔도 돼요?
음, 완전 오렌지다. 자연스럽게.
응.
여기가 진짜 안 보이긴 하네요.
아, 그쵸.
음.
I know that these days have been messing with you like a countless straight out my girl. And I know there are times when you're feeling surrounded, but I think.